오늘은 sailor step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sailor step, sailor step, sailor step, sailor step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네, 여기서 보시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coaster step과 sailor step은 굉장히 비슷하면서도 다릅니다. 여기서 카운트는 1 and 2, 3 and 4 이렇게 이루어지지만 coaster step은 전진과 후진의 형태로 coaster step 또 forward coaster step으로 이루어지면 sailor step은 사선으로 시작이 돼서 사선 느낌으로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sailor step은 sailor는 선원이란 뜻이기도 하고요. 또 drunken step이라고도 하는데 약간 내 몸이 경사지듯이 배가 정박해져 있을 때 내 몸이 이렇게 중심을 잡으면서 움직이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표현하시는 스텝을 sailor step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왼발이 축이 있으면 오른발이 시작할 때 축이 있는 발에 뒤에 사선으로 cross step, 그 다음에 왼발이 옆으로 사이드, 다시 오른발이 side step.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오른발이 왼발 뒤에 cross step, 왼발이 side step, 다시 오른발이 옆으로 side step. 여기서 behind cross, side, side인데 마지막에 내가 느끼는 체감은 오른발이 전진하는 느낌이에요. 그러나 다리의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사이드로 오시고 내가 몸이 약간 사선 방향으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Sailor. 자, 왼쪽도 보시면 축이 있는 발에 왼발이 뒤로 크로스, 그 다음에 오른발이 왼발이 옆에 side step, 다시 왼발이 옆으로 side step. 다시 한번 behind cross, side, side. 다시 가겠습니다. Behind cross, side, side. 다시 왼발이 오른발 뒤로 크로스 하셔서 교차. 그 다음에 옆에, 옆에. 마찬가지 다리는 옆으로 놓여져 있지만 내가 느끼는 체감은 전진 같은 느낌이 나야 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왼발 Sailor. 오른발 가시면 sailor. 그래서 느낌상 배가 출렁이니까 움직일 때 내가 중심을 잡는 것처럼 이렇게 sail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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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ilor 이런 느낌으로 춤을 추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에서 측면으로 한번 보시면 behind cross, side, side step. 또 왼쪽도 보시면 behind cross, side, side step. 다시 한번 왼쪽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자, 오른쪽 다시 한번 보시면 sailor 1 and 2, 3 and 4, 5 and 6, 7 and 8. 여기도 마찬가지 템포가 빨라질 때는 뒷발을 반박 반박일 경우에는 ball, ball, side step, 또 ball, ball, side step, ball, ball, side step, ball, ball, side step 이렇게 스텝을 하시게 되면 빠른 카운트를 늦지 않게 빨리 쫓아가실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네, 그러면 sailor step은 정면 sailor step도 있지만 오른쪽으로 90도, 180도, 270도, 또 반대 왼쪽으로 90도, 180도, 270도의 sailor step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90도 회전할 때 오른발 behind cross, side, quarter turn. 다시 한번 1 and 2. 180도 회전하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behind cross, side, forward step. 다시 한번 sailor half turn. 270도 회전하시는 경우 오른쪽으로 behind cross, side, 전진, forward step. 270도 회전, sailor 270도 3 quarter turn. 다시 한번 90도, 180도, 270도 해보겠습니다. 90도 sailor step, 180도 sailor step, 270도 sailor step. 발 모양은 다 비슷하고요. 회전하는 각도만 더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 해보겠습니다. 왼쪽으로 quarter turn, left quarter turn, 90도 스텝, 뒤로 cross, side, 전진, 90도 회전. 다시 한번 sailor quarter turn.
180도 회전 가보겠습니다. Behind cross, side, 전진, forward step. Half turn, 다시 sailor, half turn. 다시 한 번 더 sailor, left, half turn. 그러면 270도 3quarter turn을 가보겠습니다. 왼발 뒤로 크로스, 오른발 옆에 side step, 왼발 전진 스텝. 다시 한번 크로스, 사이드, 전진. 다시 한번 270도 회전, sailor. 네, 여기도 마찬가지 발 모양은 비슷한데 회전력이 조금씩 조금씩 90도씩 더 이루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회전을 하실 때는 항상 축이 회전을 동반을 하셔야 되고요. 자, 90도 회전하게 되면 8분의 1, 8분의 1 회전을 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180도 회전하실 때는 90도, 90도 회전. 270도 회전하실 때는 90, 90, 90 이렇게 연결하셔서 회전하시면 훨씬 편안하게 턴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다시 한번 보시면 8분의 1, 8분의 1 스텝. 그 다음에 180도, 90, 90 스텝. 270도는 90, 90, 90 이렇게 해서 회전의 등분을 나누어서 회전을 하시면 훨씬 편안하고 쉽게 회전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ailor step, sailor, 왼쪽 sailor, 오른발이 왼발 뒤로 크로스, 사이드, 사이드, 왼발 오른발 뒤로 크로스, 사이드, 사이드. Sailor step 90도 회전, sailor. Sailor step 180도 회전, sailor. Sailor step 270도 회전, sailor. 왼쪽 sailor step, sailor. 왼쪽으로 90도 회전, sailor. 180도 회전, sailor. 270도 회전, sailor.